자기 부인이 되지 않으면요, 다 속는 거예요. 전심전력을 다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위하여 내 생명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노라. 그런 말이 다 부질없어요. 그래서 스스로 속지 않는 비결이요, 이 사실을 아는 거예요. 자기 부인이 안 되면요, 속을 수밖에 없어요. 그냥 아무리 노력해도 안 돼. 대한민국의 기득권자는 지금 정치하는 자들이 대표적인 거지. 그죠? 저 사람들 봐봐요. 다 동상이몽입니다. 딴 생각합니다. 관심 없어요, 지금. 빨리 헌법 개정하고요. 연방제를 하든지 내각제를 하든지 자기밖에 몰라. 그래서 지금 감옥에서 대통령이요, 배신감을 느끼고 있다고. 겉으로는 아첨하고요, 속마음은 달라요. 그런데 그게 인간이 다 똑같다는 거야. 여러분도 똑같고 나도 똑같아. 전제는요, 자기 부인이 돼야 돼요. 그게 된 사람만 안전한 거예요. 그래서 모든 초점을 우리가 휴거되기 위해서는 자기 부인에 맞춰야 돼요. 그게 안 되면은요, 나의 성향과 나의 기질과 나의 선입견, 편견, 고정관념에 의해서 자기 부인 하고 있는 줄 안다고. 주님을 왜 충성하고 있는 줄 알고요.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심 없이 나라를 위하는 애국자는 나다고 생각해요. 월동이도. 확신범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공산주의자, 좌파, 사회주의자, 주사파들이요, 민주를 얘기하고 평등을 얘기하고 공정을 얘기하고 번영을 얘기하고, 그런데 그 개념 용어가 틀려요. 자기식으로 해석하거든요. 같은 공정이 아니고요, 평등이 아니고요, 정의가 아니에요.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기 때문에요, 마귀의 도구밖에 안 돼요. 마귀의 아바타밖에 안 되는 거예요.